예, 곤사TV입니다. 오늘은 우리 도둑게들한테 지금 저희 금붕어 키웠던 애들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애들이 맛이 가가지고 금붕어 밥을 좀 줬어요. 근데 애들이 금붕어 밥을 먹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, 금붕어 밥을 먹는가? 아까 몇 마리는 먹었어요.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저 어떻게 먹을란가 말란가 모르겠네요. 지금 주워 먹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좀 많이 부어서 그런가? 그리고 지금 사람 손 옆에 있어서 그런가 애들이 많이, 예, 쫄아 있습니다. 여기 저기 좀 주워 먹는 것 같기도 해요. 예, 보시면은 금붕어 밥을 먹고 있네요. 이렇게. 예. 저희는 도둑게를 전문적으로 키우려는 건 아닌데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잘 크고 있어요. 그냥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희가 14마리를 잡아왔는데 다 뭐 그냥 안 죽고 잘 살아 있습니다. 지금 일주일, 아, 한 2주 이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잘 먹고 있고, 저희도 뭐 그냥 이제 뭐 유튜브에서 검색한 대로 이렇게 담수하고 해수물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키우고 있고, 여기 소라게 사료도 있는데 소라게 사료는 먹다가 이제는 안 먹네요. 이상하게. 예. 그리고 여기 왕건이라고 해야 되나? 우리 왕건이도 있는데 왕건이 이제 수줍어서, 예, 게사료 먹다가 들어갔어요. 아, 이거 참, 그러네요. 지금 여기 왕건이 2 잘 집어먹고 있죠. 그러다가 예, 코코피트 사료, 뭐 사료도 아니고 코코피트를 먹고 있고, 코코피트하고, 예, 코코피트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얘가 금붕어 밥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러고 먹고 있는 것 같고요. 아마 밤을 지내고 나면은 좀 먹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는 이제 이렇게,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여기 지금 자들하고, 아이고, 잘 움켜자고 있네요. 지금 네, 저희가 키우는 leopard gecko, 그 다음에 여기 crested gecko인데 아직도 잠을 자고 있나, 되게 조용하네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장수풍뎅이, 지금 저희가 야생에서 잡아왔는데 지금 애벌레들이 뭐 원래는 야생에서 잡아온 애들이 알을 한 50마리 정도 낳았는데, 제가 원래는 예전에는 많이 키웠는데, 지금은 한 3마리 정도 이렇게 해서 야생에서 잡아와서 애벌레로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인데 정말 잘 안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저희 지금 네, 이렇게 애벌레 집을, 사슴벌레들 애벌레 집을 짓고 있고요. 번데기 방이죠. 번데기 방. 애벌레 집이 아니고요. 번데기 방. 어우, 잘 보이시나요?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성충이 이미 된 애들이고요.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좀 톱밥을 좀 갈아줘야 될 애들도 있어요. 더러워서. 저희 귀뚜라미가, 우리 키우는 귀뚜라미들이 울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, 뭐 이제 톱사 보이시나요? 톱사저벌레 제가 이제 회사에서 순놈을 잡아가지고 암놈은 이제 사왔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그러나 폭사를 해가지고 암컷은 이미, 수컷은 이제 무지개 다리를 떠난 지 좀 오래됐고요. 이제 우리 톱사 엄마는 오늘, 생을 마감했습니다. 아, 좀 안쓰럽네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번데기 집 다 짓고 있고요. 이렇게 다 지금, 네, 번데기 집을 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사풍이 뭐하나 모르겠네. 어휴, 아직도 이상한, 얘는 이상한 짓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저희도 사풍이 보시면은, 저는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항상 암수끼리 싸우고 있는 건지 뭔지 몰라도 쟤네는 항상 짝짓기를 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사풍이를 오래 잡아왔는데 올해 잡아온 애들이 저렇게 뭐 싸우고 다니고, 그다음에 보시면은, 아이고, 떨어졌네.
아이고, 사풍아 미안하다. 우리 사풍이 또 여기 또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또 사풍이 하나 있죠. 수사풍이 하나 있고 암사풍이 하나 또 있어요. 네, 여기는 조용하네요. 여기는 외톨이로 하나 지금 사풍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사마귀 작년에 사마귀를 한 마리 잡았었는데, 예. 아이고 죄송해요. 애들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랬는데 아직 있을란가 모르겠어요. 사마귀 지금 사체도 있는데 애기들 제가 처음 키워봐서 이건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잘 살고 있을란가 이런 것도 좀 뭐 이제 제가 유기라고 하기엔 그렇고 저도 키워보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, 시청자들 이해해 주시면 하시고요. 이거 이제 잘 먹고 있습니다. 지금은 뭐 그냥 다 나와서 이제는 배불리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밥을 깔아줘서 그런가 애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. 다 숨어있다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밥 하나씩 이렇게 먹고 있어요. 보시면은 하나씩 먹고 있죠? 보이시나요? 반대로 <laughs> 찍어도 되는데 힘드네요. 되게 힘드네요. 다 주워 먹고 있습니다. 무슨 개가 거지도 아니고 이렇게 주워 먹고 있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은 이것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바이.